오, 조심히. 네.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 조선의 복서 오늘 공연을 끝으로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저희 배우분들 마지막 공연 한 소감 한 번씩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배우님.
<laughs> 네, 안 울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는 정말 끝인 걸 알면서도 마지막은 늘 어려운 것 같습니다. <laughs> 조선의 복서는 저한테 정말 특별한 공연인데요. 제가 뮤지컬을 그만해야겠다고 생각했을 때 서진영 작곡가님이 나는 언니의 목소리가 좋다라고 낭독 공연 같이 하자고 해서 지금 이 자리에까지 올 수 있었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저희 작곡가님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정말 저는 <laughs> 이 작품을 통해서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요한이를 통해서 다시 일어나는 법을 배웠고, 이화를 통해서 사랑을 다시 배운 것 같고요. 장명희를 통해서 용서해야 되는 법을 배운 것 같고, 마리아를 통해서는 때로는 큰 소리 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거를 또 배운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저희 작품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꾸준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조선의 복서 저희 연습 때부터, 연습 때가 많이 생각이 나요. 연습 때 정말 저희 재밌고 가족 같은 분위기로 연습 기간 내내 행복하게 연습을 했었는데, 특히 저는 이제 장명희가 좀 외로운 포지션이에요. 뭐 연습을 할 때도 그렇고 공연을 할 때도 다들 이렇게 대사 맞춰보시고 하는데, 저는 뭐 수사반장님이랑 이렇게 맞춰볼 수도 없고, 그래서 항상 외로운 포지션이었는데 항상 외롭지 않게 이제 동료 배우분들이, 형, 누나들이, 동생들이 계속 계속 외롭지 않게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그게 가장 고맙고, 응? 친구 포함. <laughs> 그리고 이렇게 좋은 작품 만들어주신 MBZ, 그리고 창작진 여러분들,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그리고 관객석을 끝까지 이렇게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에 저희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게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자리를 빌어서 함께한 모든 분들과 이 작품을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조선의 복서는 여기서 막을 내리지만 저희 마리아, 장명희, 요한이, 이완은 여러분의 가슴속에 고이고이 간직하고 좋은 기억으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clears throat> 저기 여름 한참 더울 때부터 이제 복싱을 이제 배우기 시작하면서 좀 개인적으로는 좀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물리적인 시간이 좀 많이 부족했던 터라 좀 동료분들께 좀 방해가 되지 않았나 좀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 그래도 정말 다 열심히 좀 주변에서 도와주고 응원해주고 격려해줘서 지금 저만의 요한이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동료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늘 좀 부족한데 제가 이렇게 두 다리 뻗고 여기서 서 있게 해주신 여러분들과 모든 스태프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너무 감사합니다.
네. 조선의 복서의 이화 역할을 맡았던 이종석입니다. 참 여러 가지 감정이 막 안에서 섞여서 어떤 말부터 꺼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초창기 이제 incubating 리딩부터 누나랑 같이 성수에서 그리고 뭐 대학로에서 그리고 지금 여기 조선의 복서의 시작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그 순간에 이제 항상 객석에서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시즌 1 조선의 복서는 오늘로써 막을 내리지만 또 언젠가 올 수도 있겠죠? 그 날을 너무 기다리진 말고 그 가는 시간 동안 이 무대 위에서 그리고 객석에서 서로 주고받았던 에너지를 잘 여러분들께 좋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게끔 저희가 최선을 다했고요. <laughs> 예, 감사했습니다. 예. 이 한마디면 될 것 같네요. 정말 감사했고 행복했고요. 감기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신나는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네, 자, 가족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의자 가져올까요?
의자 있나요? 네. 자,
저 누가 앉아요?
자,
아니, 이렇게 앉아.
아, 이렇게 앉고 또 네, 좋아요.
바꿔서 한 번 더.
자, 처음에 센터 이쁘게. 자, 왼쪽, 오른쪽. 자, 바꿀까요?
네.
좋아요.
네. 아버지 고생 많았습니다.
아이고, 그래, 시원하다.
아, 고생 많았습니다. 자, 가운데.
진짜 옛날 가족 사진처럼
아, 옛날 가족 사진 느낌으로.
네, 손 하나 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맞다. 왼쪽. <laughs> 오른쪽.
좋았어.
좋은데요?
네.
좋아요?
네.
네.
자, 이제 의자 치우고 저희 네.
끝인가요? 네.
아니요.
자, 마지막이니까 관객 여러분들 뭐 원하시는 포즈나 뭐 구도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용기 내서 말씀해 주시면, 네.
네, 아니면 각자 흩어질까요?
용기 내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멋있다.
용기가 없으신가요? 아니면 원하시는 구도?
마리아요.
네?
장면 말이야.
장면 말이야.
마리아요.
장면 말이야.
아, 나 피기하는 것 같다.
잘 어울린다.
네, 위로.
네, 그럼 이제 요한 2화 고!
우린 이거밖에 잘해.
우리랑 똑같은 거, 우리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랑 똑같은 거.
똑같은 거 하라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근데 조금 앞으로 나와야 조명 받을 것 같아요.
오른발, 조사 오른발.
네, 좋아요. 벌칙 같네.
아, 그러니까. 자.
자, 등 한번 맞대볼까요? 좋습니다.
오, 명성적 후원하네. 오.
오, 좋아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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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자, 다 같이 어깨 동무.
아.
마무리. 네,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정말 저희 조선의 복서 이렇게 끝까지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서 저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제작진분들, 창작진분들 모두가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의 복서 사랑해 주셔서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절 한번 올릴까요?
네.
좋아요.
저는 무슨 절 하죠?
하나, 둘, 네?
누나 그랜절.
그래, 그랜저. <laughs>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호 한번 외칠까요?
구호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아, 알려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선착으로 추락이 아닌 다 같이 비상이야!
추락이 아닌 비상이야!
조선의 복서 가자!
조선의 복서 가자!
추락이 아닌 아니 우리 손 안 내밀고.
추락이 아닌 비상이야! 조선의 복서 가자입니다. 자,
선창이니까 우리
선창 우리 넷이 선창.
아,
네.
여러분 감사했습니다.
같이 해주세요.
가보겠습니다.
같이.
자, 하나, 둘, 셋. 추락이 아닌 조선의 복서 가자!
비상이야! 조선의 복서 가자!
감사합니다.